자, 오늘 배치 보시겠습니다. 여러분들 보기에도 굉장히 깝깝하죠? 요럴 때 어떻게 치느냐? 약간의 밀어서 공을 라운드 시켜가지고 리버스 형태로 한번 구사해 보겠습니다. 두께는 한 팔분의 육 정도 쓸 거고요. 두껍게 쳐야 공이 밀리겠죠. 당점은 열 시 반 정도 주겠습니다. 자, 요런 식으로 해결이 됐습니다. 자, 요런 식으로 해결이 됐습니다. 요거는 힘을 너무 많이 주려고 하시기보다는요, 정확한 당점에 의해서 공 휘어짐만 있으면은 여러분들 힘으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공입니다. 물론 굉장히 안 구르는 구장에서 나오기 힘들겠지만 땅 하고 밀어놓고 공이 어느 정도 힘만 발생하면은 회전력에 의해서 당연히 득점이 되는 그런 공이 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